안녕하세요. 흔한 30대 아재의 운동화 구매 후기 영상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오늘 제품은 이제 신세계에서 여기 적혀있죠. 그래서 구매한 부테로 까레라라는 제품의 운동화입니다. 이 브랜드나 제품에 대해서는 저는 사실 몰랐습니다. 몰랐는데 기존에 알고 구매한 그런 것은 아니고, 저는 이제 깔끔하면서 브랜드 티 잘 안 나고 편하고 일단 좀 새끈해 보이면 요즘 말로 구매욕이 생기긴 하는데, 우연찮게 검색을 통해 알게 된 그런 제품입니다.
개봉을 그냥 뭐 빨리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과감하게. 과감하게. 야, 이 제품은 뭐 부테로라고 하긴 한데 이게 뭐 이탈리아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. 아, 이게 있네. 이 상품 품질 체크 카드 이렇게 되어 있고, 포장은 일단 깔끔하고, 일단 해가지고 부테로, 여기 부테로라고 이렇게 사이트명이 적혀있네요. 뒤에 IT는 뭐 이탈리아 뭐 그 약자겠죠. 우리 국내 사이트도 있긴 하더라고요. 예. 이렇게 하면 안에 이렇게 뭐 Made in Italy 뭐 대충 이렇게 적혀있고, 엽서인가? 뭐 하여튼 제품 소개 뭐 그런 뭐 엽서 같은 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. 뭐 비브람 sole, 뭐 outsole이라 그러나요? 이 부분을 밑창을 뭐 하여튼 잘 모르겠습니다. 대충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종이도.
오, 요 깔끔한데요. 그냥 일반 운동화고 특이한 게 이게 가죽끈입니다. 약간 그 토즈라는 브랜드의 고미노 제품의 그런 줄 마냥 가죽끈으로 처리가 되어 있고요. 이게 화이트긴 한데 약간 회색 빛깔도 좀 나고 하여튼 그런 것 같네요. 이 안에는 이렇게 종이가 들어있고, 일단은 제품 겉에서 봤을 때는 가죽 질감이 겉에는 스웨이드 같은 건 아니고 약간 스웨이드 같으면서도 뭔가 하여튼 이런 가죽 상태는 그렇게 막 야들야들하고 그런 건 아닌 것 같네요. 하여튼 소가죽 재질인 것 같고, 뻣뻣하긴 한데 가죽 제품이 좋은 게, 그 본연 자기가 신는 그 발에 맞춰져서 변형이 돼서 나중에는 정말 편해지더라고요. 일단은 다른 쪽도 꺼내서 제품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고요. 여기 보면 부테로 이탈리아.
일반 이런 천끈도 동봉이 되어 있긴 한데 거의 안 쓸 것 같습니다. 이 제품이 착용감이 좋아야 할 텐데 한번 신어보겠습니다. 이쁜가요? 이쁘니까 별로 안 이쁜 것 같으면서도 깔끔한 것 같으면서도 뭐 하여튼 네, 한번 신어보겠습니다.
일단은 이렇게 줄을 묶어줘서 배송이 오긴 했는데, 응? 오, 일단 착용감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요런 좀 깔끔한 이런 러닝화 같은 스타일의 제품을 찾고 있긴 했는데 좀 마음에 드네요. 이게 약간 이런 밑에 창은 되게 소프트하고 금방 달 것 같네요, 왠지. 근데 제가 사실 이것만 주구장창 신고 다니는 건 사실 아니라서 크게 관계는 없을 것 같고,
라인이 잘 빠졌네요. 이게 지금 검은 양말에 이렇게 회사에서 찍는 거라 응? 제가
좀 발이 작은 편이라 좀 작은 사이즈를 샀는데 이 사이즈는 39 사이즈입니다. 39 사이즈. 39 사이즈고요. 근데 한 가지 좀 특이한 거는 요 안에 그 재질이 약간 말캉말캉한 재질이 아니고 되게 딱딱한 재질입니다. 약간 코르크 나무 그런 딱딱한 재질의 그런 느낌이고, 요 안에는 당연히 약간 말캉말캉한 그런 재질이고요. 이거는 말캉말캉한 그런 재질이고, 하여튼 만족스럽네요. 이따가 퇴근하고 공원에서 한번 신고 직접 한번 뛰어봐야겠습니다. 괜찮네요. 이 가죽 상태도 지금 보니까 좀 나중에 신다 보면 좀 뭐라 그래야 되나, 쩍쩍 갈라져야 된다 그런, 하여튼 뭐 그런, 이 보시면은, 이 보이시려나 모르겠네. 보시면은 약간 이렇게 했을 때 조금 이렇게 논두렁 갈라지듯이 이렇게 갈라지는 현상이 좀 있거든요. 괜찮습니다. 이거. 가격은 검색해 보시면 나오긴 하는데,
이렇게 뭐 싼 가격은 아닌데, 싼 가격은 아닌데 대신 저는 뭐 이런 소비를 한다고 해서 과소비하지는 않고요.
이렇게 운동할 때 쓰는 수건인데 이렇게 쫙쫙 갈라질 때까지 쓰기도 합니다.
앞으로 한 2, 3년 정도 더 써도 될 것 같아요. 소개해드린 이 제품은 아주 제가 개봉해 봤을 때 상당히 제가 찾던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일단 뭐 그렇게 튀지도 않고 뭐 브랜드 티가 확 나거나 뭐 그런 화려한 제품도 아니고 오래 신어도 좀 질리지 않는 그런 제품일 것 같고요. 이게 나이가 먹다 보니까 뭐 사실 그렇게 많은 나이는 아니지만 좀 그렇게 화려한 것보다도 이렇게 은은하면서 오래 볼 수 있고 깔끔하면서 좀 그냥 딱 봤을 때 깔끔하지만 뭔가 좀 좋아 보인다, 뭐 이런 뭐 그런 자기 만족인 것 같아요. 이런 제품을 좀 약간 저는 선호를 하고요. 뭐 브랜드에 대해서 많이 알지는 못합니다. 하여튼 이 제품 뭐 저랑 비슷한 취향의 그런 분이시라면 아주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다음에도 혹시 기회가 되면 그런 간간히 제가 쇼핑하거나 그런 소개해드릴 아이템이 있으면 이렇게 영상에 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